샬롬 바라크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 일 오늘 새벽 네 시에 터닝 포인트 클래스에서 무릎장, 다시 말하면 구역장 미팅이 있었습니다. 아, 첫째, 무릎장 사역은 무릎 신학교에서 제일 기초적인 단계 일 단계 사역이라고 하였습니다. 약 사 명으로 구성된, 네 명으로 구성된 무릎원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며 섬기는 사역으로서 무릎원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십사 루틴을 체크하고 오십구 초 어카운트를 체크하여 일주일에 한 번씩 방클티비 지메일 닷컴으로 업로드하는 사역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무릎장들 가운데서 웹 제작팀 사역을 지원하는 아, 미팅도 있었습니다. 종류별로 분류된 것을 차례대로 무릎신학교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기 위해서 아, 방클 채널에 있는 약 천삼백여 개의 분류되어 있지 않은 동영상을 항목별로 분류하는 작업이라고 하였습니다. 한 사람이 칠십 개의 동영상을 듣고 종류별로 나누면 되는데, 이것은 여은청님의 타임코드 사역과도 비슷하여 집중력을 요하는 작업이라고 합니다. 즉 영의 지식, 방언 분별, 힐캠, 성경 정독 등으로 분류하는 것입니다. 무릎장과 웹 제작팀 두 가지 사역 중 한 가지 사역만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. 나는 열심히 들으면서 집중력을 키울 수 있는 웹 제작팀 사역을 지원하였습니다. 이번 기회에 집중력을 열심히 모아보렵니다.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주님께서 총명과 지혜를 또한 부지런함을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